일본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 철회 촉구 및 규탄 성명서. 2021년 4월 13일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사고 원전에 보관 중인 방사능 오염수를 해양 방류한다는 방침을 공식 결정하였다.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해양 생태계에 심각한 오염과 국내 수산업에 엄청난 피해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것이다. 이에 강남구의회는 우리 바다뿐만 아니라 태평양 전체를 오염시키고 인류의 건강을 위협하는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에 즉각적인 철회를 촉구하고 다음과 같이 강력히 규탄하는 바이다. 하나, 일본 정부는 이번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이 주변국은 물론 자국민의 건강조차 위협하는 결정임을 자각하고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 처리에 대해 국제사회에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검증이 가능하도록 원전 오염수에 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우리 정부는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에 대해 국제사회와의 연대와 국제해양법재판소 제소를 통해 일본의 무책임한 행위에 강력히 대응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2021년 4월 26일 서울특별시 강남구의회 의원 일동.